외적인 매력을 갖추고 있으면 더 나은 직업을 얻고 데이트 기회가 더 많으며 법적인 처벌은 덜 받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처음 볼 때 가장 먼저 볼 수밖에 없는 외모는 그 매력도가 높을수록 타인으로 하여금 긍정적인 첫 인상을 남기게 되고, 그렇게 한 번 생긴 긍정적인 인상은 그 사람에 대한 확증 편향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외적인 매력을 결정하는 네 가지 요소에 대해 알아보고 각 요소에 대해서 어떻게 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외적인 매력을 결정하는 요소, 그 첫 번째는 바로 대칭성입니다. 인간을 비롯한 모든 동물은 얼굴과 체형이 대칭을 이루는 이성에게 성적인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는 유전적 건강과 외부의 환경에 대한 적응 능력에 연관이 깊으며, 실제 연구에 따르면 대칭적인 남성의 경우 정자의 질이 더 높고 여성의 경우는 가임 능력이 더 뛰어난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체의 대칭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안면부에서는 눈썹 문신과 턱보톡스가 있습니다. 우리의 안면은 모두 비대칭을 이룹니다. 그런데 안면 중앙부에 길게 위치한 눈썹에서 대칭을 향상시킬 수 있는 눈썹을 디자인하고 양쪽 턱의 주사량을 다르게 하여 보톡스를 맞아 밸런스를 맞춘다면 완전히 대칭을 이루진 못해도 대칭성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이전보다는 훨씬 나아지게 됩니다. 외적인 매력의 두 번째 요소는 평균성입니다. 우리가 흔히 잘생긴 얼굴은 평범하지 않은 얼굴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인간은 평균에 가까운 얼굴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진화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이에 대해 연구한 한 논문에서는 더 많은 얼굴을 합성할수록 사람들이 선호하는 얼굴이 생성되었고, 이는 유전적 다양성이 높은 개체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평균적인 얼굴이 아니라 평균, 그리고 미세한 개성적인 요소가 포함될 때 최상의 매력을 형성할 수 있다고 갈무리했는데요. 아웃핏코드가 이 미세한 개성적인 요소를 찾는 일을 하고 있으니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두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세요. 실제로 저희가 퍼스널 레포트를 발송할 때 고려하는 것도 바로 이 평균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향입니다. 예를 들어 얼굴이 평균보다 길고 얄쌍한 사람이라고 하면 머리를 올리더라도 이마를 최대한 가리는 엣지 컷을 통해 평균에 가까워지도록 한다든지, 중안부가 너무 길어서 그 부분이 부각되어 보인다고 하면 안경의 디자인을 통해 넓은 중안부를 가리면서 평균성에 가까워지게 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성적 이형성입니다. 말이 어렵죠? 쉽게 말하면 남성과 여성의 신체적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뿌리는 아웃핏코드에서 강조하는 남성 호르몬입니다. 남성 호르몬은 남자를 더 남자답게 만드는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내적으로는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고 항우울, 항피로 역할을 하며, 외적으로는 눈썹과 눈썹뼈, 콧대를 이루는 T존을 발달시키고 턱뼈가 커지며 근육이 잘 붙고 키가 커집니다. 남성 호르몬을 자연적으로 높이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웨이트 트레이닝과 충분한 수면, 그리고 주기적인 성관계입니다. 세 번째는 상황에 따라 어려울 순 있더라도 두 번째까지는 지키기 쉬우니 이 영상 보시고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마지막 네 번째 요소는 톤과 결이 고른 좋은 피부입니다. 균일한 피부톤과 혈색 좋은 얼굴이 성적으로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유는 건강한 현재의 신체 상태와 면역력이 지표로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피부 트러블은 외부의 환경에 의한 호르몬 불균형으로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데 현재 피부가 깨끗하고 톤이 고르다는 것은 진화심리학적 관점에서 외부의 환경에 잘 적응하며 건강한 신체를 잘 보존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때 피부가 좋아지는 방법은 세 가지만 잘 지키시면 되는데요. 수면, 보습, 자외선 차단 이 세 가지입니다. 피부와 관련해서도 앞으로 영상들 많이 올릴 예정이니 일단 이 세 가지만 기본적으로 지키시면 피부과 관리는 정말 많이 줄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외적으로 매력적이고 그 매력도를 어떻게 높일 수 있을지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저에게 의뢰해주신 고객분들이 외모의 변화로 인생이 바뀌는 것을 많이 지켜보면서 외모가 한국 사회에서는 훨씬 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절실히 느끼는 요즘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웃핏코드와 함께 외모의 변화로 인생의 변화를 꼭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